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남해편백자연휴양림에 근무하는 숲해설가 봄뿌리김춘근입니다. 여러분, 오늘 편백나무 숲에서 그루터기를 살펴보는 미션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나무는 자기 나이를 기억하려고 나이테로 테두리를 칩니다.
나무는 사계절이 지나고 해가 바뀌면 저절로 나이를 먹는 줄 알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추운 겨울을 인내하며 봄을 기다리기도 하고 여름에는 폭풍우처럼 왕성한 에너지로 급성장하다가 한순간에 가을 낙엽처럼 추락해서 그 떨어진 곳 차디찬 바닥에서 노숙도 해봅니다. 그런 세월의 우여곡절을 세포막에 담아내는 것이 나무의 나이테입니다. 남해편백자연휴양림의 집단으로 조성된 편백숲을 살펴가며 이야기를 전개해 보겠습니다. 원산지가 일본인 편백나무는 일제강점기 때 심은 100년이 넘는 편백나무는 남벌로 인하여 거의 다 사라지고 1945년 광복 무렵에 심어진 7, 80년 나이로 추정되는 집단 편백림이 이 주변에처럼 남해편백자연휴양림 계곡의 평평한 곳에 몇 곳에 남아 있습니다.
편백나무 그루터기 살펴보기 미션을 위해서 초입지 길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다리를 건너서 계속해서 이 계단을 따라서 차근차근 올라가시면은 왼쪽으로 길이 하나 나 있습니다. 거기가 바로 오늘 편백 그루터기 살펴보는 미션 장소입니다. 이 숲길은 2021년 올해에 처음으로 편백 숲길을 조성한 곳입니다. 이 자리에 1970년 말부터 80년 초에 편백나무를 식재해서 지금 현재 40, 50년의 나이테를 간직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루터기 살피기 미션 장소입니다. 이 나이테를 살펴보면은 북쪽 방향이나 겨울에는 성장에 투자할 에너지가 많지 않아 좁은 나이테를 만듭니다. 또 남쪽으로는 여름에는 행복하게 무럭무럭 잘 자라 넓은 나이테를 나타냅니다. 따라서 나무의 행복도 날씨와 환경에 따라 크게 좌우됩니다. 나무 자신의 감정을 나이테에 묻혀 기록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는 편백나무 그루터기 살피기 미션을 마치고 쾌적한 숲길을 100여 미터 가면 갈림길에 나무다리가 나옵니다. 여기서 왼쪽 방향으로 돌 징검다리를 건너 2021년도에 새로이 지은 숲속의 집 옆 도로가에 소나무를 살펴보는 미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숲 해설가 봄뿌리 김춘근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